뭔지 알겠지?
네, 잘 자. 아이고, 자. 리본이도 자고요. 우리 아가도 자고요. 애들이 새를 되게 좋아한다?
응?
새벽이도 새를 되게 좋아해요.
새.
새만 집에 감나무에 앉아있으면 창문 열려 있으면은 새한테 꼬랑지 막 흔들어. 꼬랑지 툭툭 치면서.
어디더라, 무슨 페이스북인가 그 어디 보니까 어떤 고양이는 그 집에 그 고양이는 어항에 금붕어 그걸 하루 종일 보고 그러니까 잠도 안 자고 하루 종일 보는 고양이도 있다 하더라.
새랑 응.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 맞아요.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
그러니까 금붕어, 그러니까 그 어항 속 물고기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고, 어?
음,
그러니까 그 케바케인가 봐. 그러니까 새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고, 어?
맞아요. 새를, 그러니까 어릴 때 새랑 놀아버릇해서 그런가 봐요.
그런가 봐.
얘네 산에 있는 애들은.
응.
아저씨들이, 고양이 싫어하는 아저씨들이 새가 없어진다고 얘네들이 다 새 잡아 <laughs> 죽인다. 잡아 죽이기는,
새를 잡을 전투력이 되나 봐라. 아이고.
새 잡아 죽이기는 새랑 얼마나 같이 잘 노는데.
아니, 새를 잡을 전투력이 되나, 점프력이 되냐고. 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진짜 웃겨서 내가 새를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같이 놀려고 하는데.
지금 일단 이제 내 방에 물병은 이제 없어.
그지? 리본이 안녕. 잘 자.
물병은 이제 새로 조달을 하든지, 어?
잘 자.
물병 이거를.
언니 갈게. 아이고, 이뻐.
지금.